오전 내내 뭐 준비하느라고 바빴어요. 풀꽃언니가 오뎅을 참 좋아하지. 어묵이라고 그러지. 부산에 가면 옛날에 오뎅이라고 그랬는데. 옛날 오뎅은 진짜 맛있었는데 야채가 많이 들고 생선 바로바로 거기서 생선 막 갈아가지고 야채 갈아가지고 옛날 그랬거든. 근데 요즘에는 오뎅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많아. 이렇게 해서 아니 사람이 대화를 해놓고 진지하게 대화해놓고 잠수 타는 건 또 뭐니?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이유가 뭐야? 알다가도 모르겠어. 이것도 왜 이러지? 따, 따라라, 따. 아, 뜨거워. 원래 고춧가루 넣어서 먹었었다가 지금은 안 넣고 먹다가. 타네. 안 익었는데? 쫄아서 물 좀 해봐. 물을 마시면 맛없는데. 양파도 넣고 해야 되는데 이 물론 뿌려서 말 원래 이 후라이팬 해야 되는데 냄비에다 하니까 나 금방 졸으네. 후라이팬 해야 되는데.
아휴, 사는 게 뭔지. 재밌다가 하나도 없다. 탈까 안 탈까? 탈까? 탈라나? 에이구, 타긴 타려나? 아침에 사과나 떼고 요즘 입맛이 없어가지고. 아, 이게 안 좋아. 이게 불이 이거 옆으로 퍼져가지고 잘 되더라네. 옆으로 타는 거 봐. 이거 불이 희한해. 불 줄였는데도 그래. 2단으로 줄였는데도 꼭 좋은 거 아니야. 아, 린나이 사야 되는데. 이거 못 써. 이거는 못 쓰게 만들어놔가지고. 이 멍청이 인테리어 악덕 없잖아. 한 번 밖에 못 써. 에휴. 자, 아우, 닿네. 탔네, 닿네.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? 내 맘이지. 왜 길게 뜯어먹고 싶으니까 길게 하는데. 왜 불만이야? <laughs> 맛있겠죠? 밥을 먹읍시다. 자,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풀꽃언니 유튜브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타로 15분 3만원, 30분 5만원.